그때 예수께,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궤를 하나를 만들라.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롯 브에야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으며 또 거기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 욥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모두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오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희에게 너희를 위하여 행하셨음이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매일 성경 큐티 제목을 보면 행복의 조건이라고 합니다. 어, 행복한 삶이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는 말이겠죠. 어, 행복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를 알면 우리를 얽매이는 세상 걱정, 세상의 규칙, 그리고 사탄의, 사탄의 그 어떤 얽매이는 그 수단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롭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걱정에서 벗어나서 진리, 하나님 말씀에 얽매인다고 얘기를 하죠. 세상의 걱정에서 벗어난 삶이 얼마나 행복한 삶일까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나는 상관없다. 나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기쁘다. 이게 행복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행복한 삶은 무엇이라고 얘기할까요? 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니라. 지킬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행복을 위하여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 따라 사는 삶, 거기서 벗어나지 않는 삶이 우리에게는 행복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행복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오늘 본문에서는 제일 먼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마음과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고 이야기합니다. 풀어서 얘기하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는 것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는 것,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만 생각하는 것, 내가 불리하고 때로는 나한테 손해가 오고 때로는 내가 세상에서 배척을 당하더라도 상관없이 하나님 말씀만, 하나님만 생각하는 것, 그게 마음과 뜻을 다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하루 종일 그 사람만 생각하고 그 사람이 보고 싶고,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먼저 생각하고 그것을 해주려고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그 사람을 좋아하는 것을 해주려고 노력하죠. 여호와를 사랑한다는 말도 똑같습니다. 하루 종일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루 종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라, 하나님이시라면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도를 행하고, 이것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연결되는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 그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모든 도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삶입니다. 영화, 여호와를 경외한다. 이 경외한다는 원래 영어 단어로 해석하면 두려워한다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 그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두려워한다는 뜻은 무서워서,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이 내가 잘못하면 벌 주실까 봐 무서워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이 어떤, 그분 곁에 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상태가 돼야 되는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상태가 될 수 없어서 하나님께 다가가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크고 힘든 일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그걸 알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자신의 그 속성까지 포기하시면서 우리를 자신의 곁으로 불러주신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경외한다는 뜻입니다. 그 속성이 뭐냐면 하나님의, 하나님은, 하나님 옆에는 죄가 있을 수 없다라는 속성입니다. 그것이 거룩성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를 지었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들이, 이 네 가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의 도, 모든 도를 행하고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행복하게 하나님 안에서 세상의 그 어떤 우리를 얽매이는 것을 벗어나서 하나님께 얽매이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네 가지를 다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면 그것이 목이 곧지 않은 백성이다. 하나님 앞에, 그 사랑 앞에 고개를 숙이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 나아가는 삶이다.
지금 출애굽기를 보면 제가 지난 금요일날 하나님의 조바심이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십 장 시작, 십 장의 시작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있었던 일, 과거에 지금 이스라엘 민족의 선조들이 잘못하고 죄를 지었고 실패했던 그 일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내 백성 만들려고 십계명을 줬는데 니네가 어떻게 했느냐? 부패하지 않았냐? 너희가 내가 없다라고 사십 일 동안 없다라고 내가 죽었다고 생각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내가 어떻게 했냐? 하나님이 주신 그 두 돌판을 내가 너희 앞에서 깨뜨렸다. 결국 우리는 어떻게 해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냐? 내가 두 돌판 두 개를 만들고 하나님께 똑같은 걸 만들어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이 다시 쓰시고 그것을 나에게 주셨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전에는 하나님이 내려가라고 했지만 그 전에는 또 너희들이 그렇게 걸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 십계명이 계속 보존되고 그 십계명이 무엇인지 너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무 궤를 만들어서 거기에 놓고 십계명을 보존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셨냐. 그것이 내가 얘기하는 목이 곧은, 목이 곧지 않은 백성이 되는 것이고 결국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뜻을 다하여 사랑하고 도를 행하고 경외하는 것이다. 그렇게 될 때 내가 너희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그 땅에서 너희가 행복하게 될 것이다. 행복한 삶을 살 것이고 너희가 원하는 대로 잘 먹고 잘 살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모세는 오늘 십 장에서 그 증거를 어떻게 썼냐 하면 아론의 죽음에 대해서 썼습니다. 육 절에 이러죠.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사실 아론이 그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니었죠. 왜냐하면 본인이 금을 모아서 금송아지를 새겼고 모세가 얘기할 때 뭐랍니까? 내가 금을 던졌더만 불 속에서 금송아지가 튀어나왔다. 자연적인 일 아니냐. 저 금송아지가 신이라고 모세한테 변명합니다. 그랬던 사람인데 하나님은 그 모, 아론, 모세의 변명 때 그 아론도 용서하시고 그 아론이 제사장직을 수행하게 하시고 원래 약속하신 대로 아론의 자손들이 또 대제사장을 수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행복을 위해서 내 명령을 규례를 지키면 아론을 보라, 아론처럼 너희도 내가 너희를 용서할 것이고 그 앞에서 내가 너에게 주어진 그 임무를, 주어진 그 직무, 직무를 행할 수 있도록 내가 보호할 것이다. 그리고 그 자손들에게도 똑같은 은혜를 내가 내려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킬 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내 명령과 규례를 다 행하여 목이 곧지 않은 백성이 되면 이렇게 하여라. 먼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고 뇌물을 받지 마라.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선택되었습니까? 그들은 강대한 민족도 아니고 수가 많은 민족도 아니었습니다. 또 처음, 처음 선택될 때는 오직 한 명, 아브라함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 땅, 네가 머물고 있는 가나안 땅을 주겠다. 여기는 일곱 족속을 내가 다 멸하고 너에게 주겠다 약속하셨고, 사백 몇, 몇백 년이 지난 지금도 그들은 적은 숫자가 아니고 그 가나안 땅에는 그들이 물리쳐야 할 아직도 강대한 족속들, 아낙 족속이 큰 성을 쌓고 살고 있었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선택하셨고 또한 그들에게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제사를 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단지 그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원하셨죠. 그러니 너희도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면 사람들을 대할 때 사람들을 외모로 보지 마. 강한 사람이냐? 나보다 강한 것 같니? 나보다 돈이 많은 것 같니? 나보다 권력이 있는 것 같니? 그렇다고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걸 바꾸지 마. 누군가 자기에게 유리한 판결을 해달라고 결정을 해달라고 돈을 주니 받지 마. 왜? 내가 그랬잖아. 내가 너희들한테 그렇게 했으니 너희도 그렇게 하여라. 두 번째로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고 나그네를 사랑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고아와 과부, 나그네를 돌보라고 합니다. 너희와 함께 있는 그들을 돌봐라. 나는 그들을 사랑한다. 내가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먹이려고 하기 때문에 나의 백성인 너희가 그렇게 하여라. 가장 중요한 이유는 너희도 그 애굽 땅, 너희들이 고기를 먹으며 배를 두들기며 힘들었지만 잘 살았다고 했던 그 애굽 땅에서도 너희가 나그네였다. 나그네 삶이 어떤지 알고 있는데 너희가 나그네를 멸시하고 그들을 외면할 거니 안 된다. 나그네를 사랑하고 나그네를 돌봐주어라. 그리고 네 옆에 있는 고아와 과부는 너희 가족이니 도와주어라. 버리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때와는 다릅니다. 옛날에는 아이 하나를 키우기 위해서 마을 전체가 필요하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마을 전체가 그 아이는 마을의 아이였지만 지금은 현대사에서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잦은 이동과 그리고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러진 않지만 그럼에도 이웃사촌이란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이웃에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다가가십시오. 우리 이웃이 어려워하고 있습니까? 안아주십시오. 그리고 그가 힘들면 같이 울어주고 그가 기쁘면 같이 웃어주십시오. 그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말로 전하는 것 중요하고 꼭 해야 됩니다. 그러나 말뿐만 아니라 그들의 옆에서 그들과 같이 있어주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그것이 여호와의 명령의 규례를 지키고 우리가 우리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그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사는 길이고 조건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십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들었습니다. 정말 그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사회에 우리 이웃이 힘들고 지쳐 있다면 그들에 다가가 그들의 손을 잡고 그들을 안아주며 그들과 함께 울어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기쁘다면 그들과 함께 기뻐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뿐만 아니라 정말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사람들과 행복하게 사는 것이고 그걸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넓어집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첫 발자국, 크진 않지만 작은 첫 발자국을 내디딜 수 있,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을 알아주시고 정말 언제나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